라이더 안전 캠페인 12대 중과실 교통사고 어린이 보호구역. 어린이는 신체적으로 키가 작고 어른에 비해 시야가 좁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초등학교 앞에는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일정 구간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해 놓았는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주의를 하면서 가더라도 갑자기 튀어나오는 어린이들이 있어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법규 위반 시 벌점 및 과태료가 최대 2배 부과됩니다. 그리고 3월부터는 민식이 법이 시행되면서 처벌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민식이 법이 적용되는 자동차와 오토바이의 경우 더욱 더 조심해야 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을 통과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무조건 서행해야 합니다. 차 사이나 길 건너편에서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아이들을 위해 항상 주시하고 언제라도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도록 방어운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전 중에는 항상 조심해야 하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더욱더 조심하고 방어운전하는 운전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의 안전운전으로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한국배달인협동조합은 라이더의 안전을 기원합니다.